<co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두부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어, 듀랑고인데요. 왜 이렇게 했냐? 위장 이거 얻었습니다. 그리고 왜 돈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냐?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냐? 하신, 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이렇게 다 팔, 팔았습니다. 방금 전에 얻은 게 방금 전에 이걸 얻었고요. 이 팔십 원은 왜 있냐? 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했어 내가 얻었겠죠? 오늘 제가 오늘 할 주제는 여기 있는 스밀로돈 다 죽이기. 다 못 죽일 것 같거든요? 어떡하지? 음, 왜 위성에 들어갔니? 어? 음, 왜 이렇게 비싸? 난 장갑이 없는데. 이건이 있는데. 갑니다, 사냥. 이거 무조건 피하기 써줘야 합니다. 이렇게 피하는데 망했어요. 이렇게 피해주고. 오십 데미지? 너무 센데? 오십, 이거 사십 레벨 섬인데. 아, 뭐야, 한 방? 끝? 용. 여기 스밀로돈 다 사냥하기 되게 어렵네. 그리고 이거 딱 써줍니다. 팡, 팡, 펑이야. 발차기를 탁! 마지막엔 이걸 탁 써주면 한 방에 죽죠. 무조건 이렇게 해야 합니다. 딱 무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딱 피해줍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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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게 차이. 띠용띠용. 그리고 발차기 한 대 날려주고요. 그러면 애가 약해지지 않나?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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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야, 유유 아까 테큐크라이. 아, 잠깐만, 두 명, 두 명이서, 얘 반칙이다. 두 명이서 덤비는 거 반칙이지. 이때는 기술을 안 써주는 게 나을 텐데. 발차기 뛰어! 뛰어! 그리고 얘, 얘가 날 조리, 노립니다. 미리 죽여주고요.
어, 피했다. 아, 망했다. 안 돼. 살려줘. 나 살려. 튀. 타. 한 명 또 죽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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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잘가, 내 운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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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어, 그, 내 두고 보자. 그, 그, 너무 아파. 아, 두고 보자. 나 다시 죽이러 간다. 어, 뭐야. 부활 유증. 어지러움. 요, 어지러움 왜 걸렸니? 아, 이거 다시. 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 뭐야, 우리 부족에서 이거 제, 제가 부족이 생겼어요. 너 이름 뭐였지? 이 영어로 돼 있는데, 어, 이거 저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애, 그 애를 복수하러 가죠. 지 있네. 있어. 너잖아. 그냥 발차기 한 대 때려주고 투 헤드 헤드. 하, 진짜 얘, 어, 일단은 제, 얘 다 처치한 것 같습니다. 어, 체력 좋아. 어, 다 챙겼다. 근데 이번 컨텐츠 끝? 아니죠. 마대 시련을 겪으면서 레벨업도 하고, 그 제가 십이, 오십이 레벨로 달성했습니다. 애가 때, 아, 윙, 투, 투, 투. 아야, 아야. 음. 그때 이때 발차기를 날려주고, 네, 툭, 툭, 툭 하면 얘가 죽습니다. 아우, 또 꺾였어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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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도 꺾였어. 어우, 어, 불쌍해. 어, 어, 어. 미션 확인하러 가죠. 미션을 확인하러 가. 가지.
아, 왜 캠프, 아, 왜 캠프로 갔지? 아, 왜 창, 창고로 갔지? 근데 이미 내가 대학살을 했을 텐데. 또 가야 돼? 내가 죽은 곳을? 근데 왜 이렇게 내 스피드 빨라졌지? 아, 맞다. 레벨업해서 그렇구나. 어휴, 이거 되게 빨리 가야겠어요. 어. 어. 근데 이미 내가 다 스밀로돈 사냥. 네, 애들이 다 죽여버렸는데요. 어떡하지? 아, 살렸다. 탁, 탁, 탁. 발차기 툭, 툭. 어, 어, 뭐야. 오십일 레벨 달성? 어, 축하한다. 오십일 레벨로 달성했구나. 고기. 아니, 왜 프로토콜 칼, 왜, 아, 레, 레벨업 해가지고. 라라라라라. 어차피. 얘 레벨업 수명도 안 채워지네? 애들 다 죽어. 안 돼, 죽지 마. 십삼 일 남았네. 제가 빨리 오십삼 레벨을 달성, 달성해야지. 오십삼 레벨 달성해야 합니다. 왜 돼요? 근데 이렇게 짤짤이 하면서 레벨업 하는 거는 너무 음, 짤짤이. 짤짤이 섬인지 경험치 별로 안 좋군. 만원 줘야지 않니? 너 지역 몇 명 있냐? 딱 한 명. 한, 이거 언제 풀리냐? 아, 삼십 분 뒤. 어, 맛있어. 아, 배불러. 어. 일단 제가 사유지를 옮겼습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죠. 제가 어, 그때 사유지를 보여줬었나? 잘 기억은 못하겠지만 아마도 안 보셨을 거예요. 아마도, 아마도예요. 언제 로딩돼? 음. 어우, 추워. 추워요. 엄마, 이분 또 언제 왔어? 저의 사유지를 소개하도록 하죠. 아주 추워한다. 제가 이번 부족에 들, 제가 이거 수리했거든요. 제가 이번 부족에 들고 갈, 아니, 떨지 말고 이번 부족에 들고 갈 겁니다. 왜 이러, 왜 추워하는 줄 알겠다. 이게, 아, 추워. 으아, 으아, 응, 나왔다. 제가 이 부, 이거 부족에 들고 가서 할 겁니다. 아니, 그냥 이거 장식해 놓을게요. 깐지. 그리고 저희 앞에 부족이 생겼습니다. 으, 부족이라니. 저 부족. 어, 이거 그냥 깐지용으로 제가 들고 있을게요. 오, 깐지. 만약에 제가 부족이 세우면 이걸로 하죠. 술 취한 녀석들? 음, 우리 부족과 경쟁상가? 그리고 제가 이 목 긴 공룡을 얻었습니다. 아주 긴 공룡. 목 긴 공룡.
이게 제가 뭐, 아, 예. 얘 이름이 오리니토사, 맞나? 오리니토사우루스. 음. 뭐, 뭐, 깐지. 얘, 그리고 이 흰비 메갈로케로스보다 얘, 제가 더 세대요. 어디 보자. 정면, 정면에서 봤을 때. 어, 안돼, 돌아봐. 에, 아, 안돼. 아, 조정법이 되게 어렵네. 아, 발톱 좀 보여달라고. 아니, 왜 다른 곳으로 가? 저기 보이시죠? 여기, 이거, 이거. 저기 발톱, 음, 발톱 되게 세게 보이시죠? 여기 부족이 망했나 봅니다. 부족이 망했어요, 여기 부족. 어, 다 이거 비어있고, 오래된 거 보면은, 오래된 거 보면, 다 낡았어요. 뭐야, 이거 뭐라고 있네. 아, 건축연구, 요리연구, 아, 이거, 이거 할걸. 아, 이거 할걸. 그럼 여기다 짐을 놓을 데가 없잖아. 그리고, 아무것도 없네. 아, 나 맞다. 이제 부족 세울 수 있지? 아, 나 이제 부족 세울 수 있구나. 부족 영토. 그리고 제가 부족 혜택을 받고 있는데, 어, 음, 참 허전하게 끝났네요. 여러분들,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